최근 수원과 창녕에서 아동학대 사건이 잇따라 발생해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울산에서도 중구의 한 국공립 어린이집에서 보육교사 두 명이 아동학대를 한 정황이 드러나 경찰이 조사하고 있습니다. 배대원 기자입니다.
울산 중구의 한 국공립 어린이집에서 아동학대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삼십 대 보육교사 두 명은 만 일 세 반 아이 다섯 명을 상대로 신체적, 정신적 학대 행위를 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학부모들은 지난 일월 선생님이 무섭다, 손을 때리고 벌을 준다는 아이의 말에 씨씨티비를 확인한 뒤 학대 정황을 확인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애가 선생님이 장난감 뺏고 손을 때렸어 얘기를 하더라고요. 한 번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 의아해서 씨씨티비 보니까 겁주면서 혼내는 게 내용이 있더라고요.
부모들은 CCTV 열람을 통해 보육교사가 아이가 가지고 놀던 드럼스틱을 뺏어 아이 머리를 수차례 내려치는 모습을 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또 친구와 다퉜다는 이유로 아이의 손을 잡아 스스로 머리를 때리게 했다는 정황도 있습니다. 이런 일을 당한 아이는 현재 후유증에 시달리고 있으며 다섯 아이 중 두 아이가 상담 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애가 원래는 그 전에 그런 게 없었는데 화가 나거나 이러면 자기 머리를 치는 경우가 많고요. 너무 불안한지 입술을 계속 손톱으로 뜯거든요.
보육교사들은 부모들의 문제 제기로 경찰 수사가 시작되자 지난 이월 어린이집을 그만뒀습니다. 해당 어린이집 원장은 학대 여부에 대해 수사 결과가 나온 후에 입장을 밝히겠다고 답했습니다. 경찰은 아동학대가 의심되는 오십여 가지 정황 중 사회통념상 명백한 학대 행위가 확인되면 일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할 방침입니다. 해당 어린이집은 사 년 전에도 삼십 대 보육교사가 아동학대로 정직 처벌을 받은 전력이 있어 지자체의 허술한 관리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UBC 뉴스 배대현입니다.